안녕하세요. 집밥 오백칠 호입니다. 맛있는 들깨버섯탕 볶음김치 시작합니다. 버섯은 흐르는 물에 살짝 헹군 상태입니다. 생표고버섯 한 개, 느타리버섯 백오십 그램, 기둥과 뿌리는 제거하고 얇게 또는 작게 한입 크기로 썰어줍니다. 대파 반대 초록 부분만 송송 썰어줍니다. 일 리터 냄비에 물 육백 밀리리터, 멸치 다시마 육수 이백 밀리리터 팔팔 끓으면 썰어 놓은 버섯을 넣고 오 분 정도 끓이다가 참치액 한 큰술, 국간장 한 큰술, 다진 마늘 반 큰술 넣어줍니다. 지저분한 거품은 살짝 걷어냅니다. 오 분 정도 끓이고 들깨가루 여섯 큰술 넣어줍니다. 들깨가루는 취향대로 양 조절합니다. 썰어놓은 대파를 넣고 끓어 넘치기 전에 불을 끕니다. 완성! 맛있게 드세요. 햄 백오십 그램, 스팸도 가능합니다. 네모 모양으로 썰어줍니다.
묵은지 사분의 일 쪽 작은 사이즈 햄 크기로 썰어줍니다. 묵은 갓김치도 있으시면 씻어서 넣어줍니다. 불을 켜고 예열 후 중약불에서 식용유 두 큰술 넣고 썰어둔 햄을 넣고 살짝 볶아서 햄기름을 내줍니다. 햄이 노릇노릇해지면 썰어둔 김치를 넣어줍니다. 김치가 목이 마르다 하니 물 이백 밀리리터도 함께 넣어서 볶아줍니다. 설탕 한 큰술, 굴소스 한 큰술 넣어서 볶아줍니다. 김칫국물 네 큰술 넣어서 색깔과 간을 추가합니다. 대신에 고춧가루 또는 고추장을 넣어도 좋습니다. 수분감이 사라지면 불을 끄고 참기름 두 큰술, 참깨 솔솔 뿌리면 완성입니다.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.